해도 kill 1등이어도 맨날 서바이버냐 왜? <laughs>
나 왜 또 기본 스킨이야. 아, 진짜. 내 삐약이 어디 갔어?
콜옵도 보기 싫은 거 아닐까?
가자.
Let's get it.
아, 또 강도네 다? 삼강도네?
<laughs>
삼강도야?
고양이 얼굴을 모르. 우리 한 칸 뺐다 지금. 어? 뭔 소리야? 여기 근처에 있나? 왜 이렇게 말소리가 들리지?
있는데 아무래도.
Tá rápido, né?
이게 안 맞아?
아우, 몇 마리야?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나만.
밑에 있네. 밑에 온다.
나 좋은 거 하나만. くださいよ. 나 좋은 거 하나만 ください.
여기 안에 있는데 가야겠지? 아, 뒤로 뺐다. 여기 지금 뒤로 뺀 것 같아.
아, 저기 뒤에 빠졌어.
어, 맞아, 맞아, 보이지?
한번 무장을 먹고 와볼게요.
저쪽에 내렸다.
어디야? 저쪽에.
내 kill인데.
아, 뒤네 이거. 이 새끼. 좀 튀겠다.
이런 거 찾기 힘드네.
어? 이걸 무빙을 쳐?
저기? 아, 오케이 확인.
꼬리 어떻게 돼? 죽는 거 아니야? 너 혼자 있냐 거기?
전 않아요, 저.
샷건이 죽을 것 같은데 좀.
이런.
거기 애들 많아.
버러지가 아니에요.
애들 많은데?
버러지.
아,
버러지 컷.
버러지 컷! 버러지 컷! 버러지 컷! 버러지 컷! 버러지 컷!
아니 거기 위험하다고 말했잖아.
아이씨. 네, S 스나 어디?
Impressionante.
kill은 위험을 감수한 자의 것이야. 그지?
Tem um time todo no loadout.
샷건아?
나 스나 내 스나가 사라졌네.
살렸다? 여기 파키트 하나 있는데 먹을 사람?
아, 처형 맛있다. 처형 맛있다.
내놔.
나 무기 내렸다.
내 앞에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Crack.
One more time.
Falando tem time no loadout, mano.
저기 한번 crack.
One more time.
É muito burro, velho.
앞에 앞에 crack. 내 앞에 crack.
진짜?
왜?
앉았다 봤어요 방금? 라피니 혹시?
녹화했어?
몰라, 녹화는 되는데 걔 자빠고 걸리는데 갑자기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나서 움직이지 못하던데? <laughs> 꼼짝을 못하던데 방금?
아, 버그였어요?
네, 버그였어요. <laughs> 아니 좌는 왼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움직이지가 않았잖아요. 아, 뭔 버그야 이거 진짜. 이거 씨. 누가 내 아이템을 싹 뺏어갔다 방금. 어? 어떤 싸가지 없는 그만한 대가가 있을 거라 생각해 나는.
잡았어? 잡았어. 다음명. 이 복수해줬다. 이 복수했어. 리랄이 복수했어.
오케이, 잘했어. 아씨, 너무 억울하네 지금 방금.
그만해. 내가 복수했어.
아예 완전히 껴버린 거야?
완전
아니 그냥 평지에서 꼈어. 평지에서.
Hey step bro, I'm stuck. 이거야?
<laughs> Hey you!
그건데.
Yeah, you!
Yeah, you.
Hey step bro, I'm stuck in the washing machine.
아 진짜.
이거야?
무장 좀 불러줘. 샷건아, 무장 좀 불러줘. 뒤에 왔어.
아 잠깐.
세이라. 야, 뒤에, 뒤에. 1층, 1층. 1층 하나, 1층 하나.
1층 아이씨, 나 디코 이거 소리 좀 줄이려고 했는데 못 커서.
료아 밑에 1층 하나. 1층 하나. 위로 올라가는데?
여기 있다고? 아니 내 앞인데?
있어, 있어, 있어.
아
그래, 나는 거짓말을 안 쳐요.
미라이는 거짓말 안 치지.
고스푼이 하나 먹어놔라.
나는?
거짓말이 아니고, 뭐, 팀원을 위험에 빠뜨리지, 그냥.
잠깐만, 나 이거 디코 소리 좀 줄일게. 좀 봐줘.
뭐야, 이거.
아이씨, 안되겠다. 이번 판 하고 디코 소리 끄는 거 해야 돼.
아, 근데 진짜 겁나 미끌미끌하네.
그러니까 너무 미끌미끌해. 나 지금 무빙을 주체를 못하겠어.
디디 사우스. 콜 오브 디디였네 진짜. 콜 오브 디디.
<laughs> 코로나.
아이씨, 디디 콜 오브 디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베이비 오일로.
이씨 미친.
아니 미끄럽다며 미끄럽다며.
야, 내 앞에, 내 앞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루카스.
없잖아 구라핑.
잡았어.
가지고.
잡았다고 이 새끼야 여기.
말 절대 안 들어. <laughs>
<laughs>
콜 오브 디디.
루카스 씨야 말 오지게 안 듣네 진짜 이씨.
모, 모던하우스.
잠깐, 나 이거 디코 소리 좀 줄일게. 아우 너무 크다.
알겠어. 하나 더 있지 않아?
예, 소리 줄였다.
아이가, 뭐야, 이거.
이제 조금 있으면 죽으면 안 된다.
뒤에.
내 앞에 연핑해. Nice.
뭐 어떻게 잡은 거야, 이거. <laughs> 안 보이는데 그냥 감각으로 잡았다. 잘하면 핵.
어디?
오, wall shot! Wall shot 헤드! 뭐야, 핵인 줄 알겠는데? Wall shot 헤드를 쏴버렸네.
아, 나 근데 그게 없다. 방송대야 우리.
어디로 가냐 우리?
언제까지나.
앞에 앞에 앞에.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컨테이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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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따이, 이따이, 이따이.
멀어지.
이, 빨리
컷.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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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오, 나,
나왔어.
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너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터치마, 터치마, 터치마.
만질게.
반지기 씨.
아,
터치가 안 돼. 아.
이거 버그가 있다니까?
소프트 가슴 터치.
A la verga, güey, ¿cómo que se...?
안에 있겠네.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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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왼쪽에 있어, 조심해. 고양이 안 보여요.
Ni pedo.
고양이 하나도 안 보여요. 고양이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Un flot con la arena de aquí. Sí,
야, 저거 다 crack이다. 진짜 다 crack.
아 crack이야?
맞네.
Tranquilo.
여기 밑에 있었잖아, 여기.
아카산 뭔데?
나 근데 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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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Nice.
Nice. Shotgun이 뭔데?
Nice shotgun이. 발소리? 다른 데는
뒤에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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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진짜.
이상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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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니 혼자 있었어 거기 근데.
이혼진?
Crack?
No te creas, güey. Hay un verga de gente, güey.
여기 안, 에이씨.
살려줄 거라 믿고 있어.
어제
와, 뭐야 이거.
근데 진짜 아파요, 이건 장.
어씨, 모터
미안하다.
료아 죽는다, 료아
스트라이크 왜 이렇게 아파?
안 죽어 이 새끼야.
들어가야 되네?
살려줄 거라 믿고 있어, 들어가면서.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스나?
혹시 갑바 남나요?
야, 뒤에 발소리?
료아, 갑바 조금만 줘봐. 갑바 조금만 줘봐, 료아. 갑바 조금만 줘봐, 료아.
더 있어.
갑바? 갑바 잠깐만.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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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오케이, 뭐.
반 정도 줬다. 방금 줬다.
Thank you.
위에
Thank you, sir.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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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위에 쐈어. 잡았어? 야, 꼬리 앞에.
야, 스나 쓰지 말고 그냥 SMG를 써라, 그 정도 거리면.
이거 왜 안 죽어?
뭐야, 이거?
야, 이씨, 왜 총알이 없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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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리와, 뭐해, 리와, 뭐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laughs>
총알이 없어. 왜? 총알 없어. 왜?
근데 우리 너무 사람 오더들이 많아.
당황스럽네.
지방 방송이 너무 커. 소리가 안 들려. <laughs> 네, 발 탔어, 발 탔어, 발 탔어, 발 탔어.
꼬리야, 우리 둘밖에 없다.
오퍼, 나 두 명이거든. 조심해. 꼬리야 두 명이야,
타로 그냥 버틸게요.
오, 뭐야.
두 명이었어, 두 명이었어.
오, 여기 있네?
타로 그냥 버틸게요.
버텨, 버텨, 버텨. 그쪽 가줄게. 여기 내가 찍어줘, 여기.
야, 애들 엄청 많이 온다.
머리 위에 또 떨어진다.
애들 겁나 많이 떨어진다.
크랙.
여기.
왜 이렇게 많아?
형 다운.
많아, 많아.
형 다운. 컷. 형 짜왔어.
아, 이 새끼 씨발 뭔데? 이거 찍어서 죽을 따라간다.
형 다운. 딸피.
달려주겠지 뭐. 나 상점에 한 명. 상점에 하나.
야, 앞에. 왔어.
지금 가서 살릴 거라 믿어 내가. 지금 가서 살리면 영웅 될 수 있어. 지금 가서 살리면 영웅 될 수 있어. 진짜. 지금 가서 피 먹지 말고 영웅 되라고 영웅. 거기서.
아, 다운.
나이스.
아, 한 번 더 영웅 시작합시다.
나이스.
마지막에 20킬 먹었네.
근데 우리 리서전스 이거 한 3연승 하는데? 분위기 좀?
소스 안 돼, 우리.
각 하나 잡아볼까요? 로스님.
고양이에 그게 있는 것 같아. 고양이에. 이뻐. 자, 이제 빨리 해야지.
코맨더.
아, 오른쪽에 있구나.
어시스트.